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한 고추찜을 만들었는데요. 쫄깃쫄깃하고 고소함이 아주 특급 요리예요. 같이 한번 만들러 가실까요? 먼저 고추는 깨끗하게 세 번만 씻어주세요.
자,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연한 고추찜에 들어갈 양념들이에요. 이렇게
저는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몸에 좋은 쌀가루를 사용할게요.
소금 티 반 스푼 정도 넣고요. 식어도 딱딱해지지 않고 마르지 않고 쫀득쫀득해져요. 그래서 전분가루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쌀가루 세 스푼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가루 입혀주세요.
뻑뻑하니까 물 약간 뿌려주면서 버무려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김이 오른 찜기에 면보를 깔아주고
쌀가루 버무려 놓은 연한 고추를 올려주세요. 남은 쌀가루도 전부 이렇게 올려주세요. 뚜껑 닫고 오 분 쪄주면 쫄깃쫄깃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고추가 쪄지는 동안 양념을 준비할게요. 쪽파를 송송송 썰어주세요.
쪽파도 준비됐어요.
고추 요리하실 때 이거 꼭 넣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자, 미림 오십 밀리리터를 위에다가 뿌려줄게요.
처음으로 느껴보는 깜짝 놀랄 맛이 날 거예요.
그리고 불을 꺼주세요.
고추는 오 분 이상 찌지 마세요. 쌀가루만 익으면 되니까요. 먼저 참기름 한 스푼으로 코팅을 해주세요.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 통깨 한 스푼, 꿀 한 스푼 넣어주시고 춧가루 한 스푼, 참치액 한 스푼.
자, 여기에 구독, 좋아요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묻혀놓으면요, 식어도 쫀득쫀득하니 정말 맛있어요. 꽈리고추 아니에요. 연한고추예요. 연한고추 준비해가지고요, 요렇게 해서 드시면 꿀맛이에요. 간을 한번 봐주세요. 자, 싱거운 부분은 소금으로 간을 마무리해 주세요.
준비해놓은 쪽파 넣어주시고요. 조물조물 맛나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자, 기가 막힌 고추 무침 요리 끝이에요.
멋과 맛을 내주는 통깨 솔솔 뿌려주시면 끝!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연한고추 무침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없을 때 뚝딱 오 분이면 되니까요. 이렇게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